안녕하세요. 하하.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꼴통 화이팅. 반갑습니다. 저는 영산대학교, 예, 대학교 다니고 있는 일 학년 신입생 오십육 살 귀염둥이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살다 살다가 또 이런 날이 왔습니다. 제가 참 이 대학교 다닐 일이라고는 생각도 못했던 일이 <coughs> 벌어졌고요. 그리고 또 오늘 MT 갑니다. MT. 우리 미용학과, 그러니까 건강미용학과인가, 정확한 명칭이 뭐 건강미용학과 같은 그렇더라고요. 그래, 건강미용학과인가 그런데 오늘 일, 이, 삼, 사 학년 전부 다 그 울진으로 산업 뭐, 뭐 산업 뭐 구경도, 산업체 구경도 하고 또 뷰티 산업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 앞으로 전망, 울진 지역이 그 원자력 발전소가 재가동을 한다 그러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또 이제 경제가 좀 활성화되니까 구형 사-, 울-, 그 뷰티 산업의 전망에 대해서 한번 어, 그냥 핑계지 뭐 <laughs> 놀러 가는 거지요. 그래, 일 박 이 일로 갈 건지 당일치기로 갈 건지 투표를 했는데 압도적으로 당일치기로 떨어져 가지고 결국은 할 수 없이 당일치기 갑니다. 어, 아이고, 뭐 저도 처음 가는 이, 처음 이, 내 인생 처음 펼쳐지는 일이다 보니까 뭐 어떻게 뭐 뭐가 뭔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집이 또 학교 바로 밑이 돼 가지고 오니까 아무도 없네요. 여기 뭐 차가 대기한다던데. 자, 이거 오늘 그 일정은 그렇게 가면서 계속 조금 조금씩 촬영해 가지고 이어 붙여 가지고 그렇게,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딱 벚꽃 예쁘게 많이 폈네. 아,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뵐게요. 제가 좀 일찍 와가지고 요 학교 한 바퀴 빙 돌았습니다. 학교 한 바퀴 빙 돌고 다시 그 원위치 우리 저 학과 과가 있는 그 건물 하-, 아이동인가? 예, 아이동인가 이거 내려오니까 아까는 버스가 없었는데 이제 버스가 두 대가 와 있네요. 오늘 버스 두 대라고 하고 그 한 대는 저희들 일 학년하고 사 학년 타고 갑니다. 한 대는 이 학년, 삼 학년 타고 갑니다. 그렇게 오늘 버스 두 대로 출발을 하는 것 같고, 뭐 남학생들은 거의 안 보이고 또 내려갈라 뻘쭘하네. 아, 자, 우리, 우리 남학생 한 명 와 있다. <laughs> 예, 우리 제 또 동기 한 명 있네요. 예, 빨리 내려와서 인사하고. 자, 지금 자, 그 우리 간부님들 오셔가지고 김밥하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지금 챙기고 계시네요.
아, 솔직히 좀 그 여자분들하고 이렇게 한 며칠 생활 해봤는데 조금 힘듭니다. 아무래도 여자, 여-, 특히나 예, 보니까 또 특히 뭐 제가 잘못된 거는 모르겠지만 또 미용하시는 쪽 업 계시는 여성분 다 그런 건 아닙니다. 다 그런 건 아닌데 또 보면 또 조금 센, 센 언니들도 몇 분 또 계시고, 예, 그래서 또 나이 많은 오빠, 한참 나이 많은 아재, 아재뿔로서 어떻게 좀 상당히 그런 부분들이 좀 염려스럽고 조심스럽습니다. 또 오늘도 가서 조용히 있다가, 예, 그렇게 먹고 막 오-, 오려고 지금 그렇게 계획 중입니다. 아, 지금 요거 무슨 휴게소입니까? 지금 휴게소, 외동 휴게소. 지금 울진을 올라가는 중에 외동 휴게소에서 내려가지고 화장실 갈 사람은 화장실 가고 잠시 커피 타임 지금 쉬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외동 휴게소고, 아, 여기 또 사 학년 선배님이 한 분 계신, 우리 차에 타셨는데 오십육 동, 동갑, 예, 또 한 분 계시네요. 자, 외동 휴게소, 외동 휴게소 좋습니다. 자, 다시 버스 타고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면서 뭐 특이한 사항 있으시, 있으면 계속 영상 올리도록 그렇게 할게요. 자, 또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울진 후포 바닷가입니다. 후포 바닷가에 우리 요 대게 먹으러 왔습니다. 대게. 느낌은 완전 대변 해수욕장 같은 대변, 대변항, 기장 대변항 느낌 같은 그런 느낌이 나고요. 지금 저희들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들 다 지금 타고 와가지고 지금 대게, 어, 드디어 울진 대게를 먹으러 가게 됐습니다. 전부 여학생입니다. 남자들은 네 명, 다섯 명. 자, 지금 일 학년만 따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 학년들만 따로. 이 학년, 삼 학년은, 삼 학년, 사 학년들은 지금 다른 데로 가시는지 일 학년들만 지금 식당, 대게 식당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후포 뒤쪽으로 지금 식당 간데, 예, 지금 어디로? 요 백년 손님 촬영지 저기구나. 옛날에 그 무슨 뭐 백년 손님이라는 에스비에스에서 했던 프로그램이지 않습니까? 의학 박사, 의사 그 장, 장, 장모집인가? 예, 거기, 거기로 해가지고 요 후포. 아마 저 위에가 아마 위로 가면 그 촬영지가 있나 봅니다. 저기 후포 백년 손님 촬영지 돼가지고 그 안내 문구가 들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은 여기 어디 가노? 영자네 식당. 아, 영자네 식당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자, 어시장입니다. 어시장. 후포 어시장. 아따야.
딱새우인가?
되게 맛있는데 부드럽고 안 짜고. 껍질 좋아하는 사람은 껍질 채 씹어도 되겠다. 부드러워서.
음.
맞죠?
고맙습니다. 뭐 마스터하고 휴대폰 이런 것만 자기 개인 용품만 잘 챙겨주라.
와, 이 집도 회 안 먹고 그냥 다 남기고 가네.
그러니까 아까워요. 우리는 다 버려야 되는데 다 먹으면 좋은데.
저거 싸가지고 가면은 상합니까?
그죠?
아, 싸주면 좋은데.
그러니까 얼음도 치야 되고 이래야 되니까.
아, 그래요. 아이고, 잘 먹고 갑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내년에 또 올게요.
나 작품.
아니면 밑에 내려가셔가지고
자, 여기는 왜 내리는 거는 모르겠지만은 또, 아, 스카이레일 타는 거, 타는 데네. 스카이레일로 탄다고 지금 여기 다 내렸습니다. 여기는 뭐 부두가거든요. 아까 우리 고기 생, 해, 해 먹었던 데 같은데. 예, 지금 다들 스카이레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영산대학교 미용건강학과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다 와가지고 지금 MT 왔습니다. MT. 자, 저는 지금 방금 예, 화장실에서 한 통 때렸습니다. 한 통 때리고 다른 사람들은 벌써 다 가버렸네. 스카, 스카이레일 올라가는 길로 해가지고 일단 전 여기까지만 올라가고, 어, 뭐 짜다시리 타고 싶은 마음은 지금 별로 없습니다. 음, 예, 바다입니다. 바다. 여기가 강, 동해입니다. 동해, 동해안 후포리. 갈매기도 짝이 있습니다. 갈매기도 두 마리 짝이 저렇게 같이, 예, 짝이 아니고 보니까 게이입니다. 게이, 게이 갈매기네요. 예, 가격표는 삼만 삼천 원 삼 인 탑승.
고객님 지금 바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예. 아, 시끄러워. 해운대하고는 비교는 안 되겠다. 볼 게 별로 없네.
아니, 아니, 그냥 풍경 하나 보는 게. 음, 그래도 약간 이제 약간.
그 광고나, 그치.
베란다.
어, 야, 홍자 아이가? 가수
홍자, 홍자.
아, 홍자입니까?
홍자, 홍자. 어, 어머.
홍자다, 홍자.
나 찍어도 예쁘지?
뮤직비디오 찍는다.
그 홍자 맞네.
문 안 열리죠? 아유.
응. 그리고 노래 부르고 있네. 어, 맞네, 맞네. 어, 뭐, 뮤직비디오, 뮤직비디오 저. 앉아, 우리 이거 돌 때 찍어주면 되겠다.
뭐.
언, 언.
이쪽으로 도, 도니까 이제 바다, 응, 응, 응.
아, 예, 예, 예.
나중에 자리 바꿀 그게
네, 아니고, 네네네.
아, 그렇네.
응.
제가 사진은 좀 잘 찍었죠.
어, 이번에 공부해야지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 사지도 못해. 시원하다, 내려가지고.
아유, 좋네. 그 선생님은, 어,
근데 누군지 모를 수도 있잖아요.
응, 그렇지. 홍자를 모르는 사람은 모른다.
저도 처음 알았, 교수님 아니었으면 몰랐을 거예요.
응, 응.
했다.
예쁘다, 그자. 이쁘네. 오, 야, 이거 옷도 그제.
자, 드디어 모든 일정을 다 마치고 학교로 이제 돌아왔습니다. 지금 다 집으로 지금 다 돌아가고요. 어, 오늘 예상외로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다들 인사하고 다 가고 있습니다. 저는 집이 학교 밑이니까 터벅터벅, 예, 걸어서 학교로 집으로 돌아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돼?